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에게, 예수님의 삶이 우리 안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지금 이곳에 영원히 함께 있기를. 하나님의 사랑이 너에게, 예수님의 삶이 우리 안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지금 이곳에 영원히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큰 나무 위에 더 큰 나무, 더 큰 나무 위에 더 더 큰 나무, 작은 꽃 아래 더 작은 꽃, 더 작은 꽃 아래 더 더 작은 꽃. 더 크다고 더 기쁘지 않고 더 작다고 더 슬프지 않아. 서로 사랑해 행복한 평화로운 주님의 숲.
더 큰 어른 위에 더 더 큰 어른, 작은 아이 아래 더 작은 아이, 더 작은 아이 아래 더 더 작은 아이. 더 크다고 더 기쁘지 않고 더 작다고 더 슬프지 않아. 서로 사랑해 행복한 평화로운 주님 세상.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그냥 그냥 좋은 친구, 참 좋은 친구. 얼굴이 잘생겨서 아니고 공부를 잘해서도 아니고 축구를 잘해서도 아니고 만난 것 잘 사줘서 아니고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그냥 그냥 좋은 친구, 참 좋은 친구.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그냥 그냥 좋은 친구, 참 좋은 친구. 얼굴이 예뻐서가 아니고 똑똑한 친구여서 아니고 춤출 때 멋있어서 아니고 몸매가 날씬해서 아니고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아무 이유 없이 좋은 친구, 그냥 그냥 좋은 친구, 참 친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성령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요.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시는 성령님,
우리가 소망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요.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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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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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더 잘 알아갈 수 있도록 늘 우리와 만나주세요. 예수님에게 묻고 예수님에게 기도하며 예수님과 더 친해질 수 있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
여기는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라는 마을이에요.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시다가 잠시 우물가에 앉아 쉬고 계셨어요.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왔어요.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말했어요.
내게 물을 좀 주시겠습니까?
여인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어째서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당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고 서로 어울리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그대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당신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당신에게 생수를 주었을 테지요.
여인이 다시 물었어요. 당신에게는 물을 기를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에서 생수를 구한단 말인가요? 이 우물을 우리에게 준 야곱보다 선생님이 더 위대하다는 뜻인가요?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곧 다시 목마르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계속 솟아올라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라고 확신하며 말했어요.
저는 비록 유대인은 아니지만 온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 오실 것을 알고 있고 그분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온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예수님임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과의 만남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어떤 일이었을까요? 이 만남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건 무엇인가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말을 걸어오자 깜짝 놀랐어요. 당시 사마리아 지역에 살고 있는 여인은 출신 지역과 성별 때문에 유대 사람으로부터 가장 멸시를 받고 있었거든요. 게다가 그녀는 해가 뜨거운 한낮에 물을 길러야 하는 처지에 놓인 가장 소외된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녀에게 예수님은 먼저 말을 걸어주시고 깊은 대화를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그녀와 대화하고 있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바로 그다 라고 말씀하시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명의 근원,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밝히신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 사람들이 피해 지나가는 지역인 사마리아를 일부러 찾아가셨어요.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시라고 권하시며 그녀를 구원의 자리로 초대해 주셨어요. 어쩌면 그녀는 오늘날 가장 약하고 가장 소외되고 가장 힘없는 사람일지 몰라요. 예수님은 그 사람을 찾아가셨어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을 만나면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누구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누구에게나 찾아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시는 사랑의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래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을 만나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나를 축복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너를 축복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